가성비 따져야겠다. <laughs> 비싼 거 적당한 거 쓰시면. 이거죠. 그러니까 요거 4개가 들어있다는 게 이거 좋은 거임? 이거 사도 됨? 오케이. 그럼 요거 맞췄고 헬멧. 야 그래 방탄모. 아 일단 이거 돈 좀 받고. 헬멧 추천받습니다. 헬멧은 그냥 적당한 거 사면 되나? 아 이거지. 기어, 바디, 이그라이, 헤드. 아 헤드도 맞네. 울라치? 울라치? 국밥 울라치? 울라치 바스티온? 울라치 아니면 바스티온이네? 이건가? 울라치오 있네.